필독장이 살아야 몸이 산다. 최강의 장 청소 식단. 혹시 최근에 감기에 자주 걸리거나 이유 없이 기분이 우울한가요? 우리 몸의 모든 열쇠를 쥔 장 건강이 우리 삶의 질을 바꾸는 결정적인 이유와 최고의 음식 세 가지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어르신들 장은 단순한 소화기관이 아닌 우리 몸의 중앙 사령탑이자 제이의 뇌입니다. 장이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면, 첫째, 우리 몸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를 장이 책임집니다. 우리 몸의 방어선인 면역세포 대부분이 장에 있기 때문에 장이 튼튼해야 외부 독소를 막아내고 면역력이 높아져 잔병치레 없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둘째, 장은 행복을 만드는 호르몬 공장이며 우리의 행복감을 조절하는 세로토닌 같은 호르몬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장에서 만들어집니다. 즉, 장이 편안해야 마음도 편안해지고 우울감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중요한 장을 지키는 비결은 프리바이오틱스 유익균 먹이의 조화입니다. 가장 강력한 슈퍼푸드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. 일. 김치와 된장. 한국인의 장에 가장 잘 맞는 토종, 유산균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을 직접 늘려줍니다. 나트륨은 적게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. 귀리베타글루칸이라는 식이섬유가 장을 깨끗하게 청소하고 유익균의 가장 좋은 먹이 프리바이오틱스가 되어 장 환경을 근본적으로 개선합니다. 밥에 섞거나 우유에 불려 드시면 좋습니다. 삼. 양파와 마늘 이눌린이라는 프리바이오틱스가 풍부하여 유익균의 성장을 강력하게 돕습니다. 익혀 드셔도 효능이 유지되니 반찬이나 국에 자주 활용하십시오. 결론적으로 이 세 가지 슈퍼푸드를 꾸준히 드시는 것이 면역력과 행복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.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. 건강하시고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